아, 텃밭입니다. 아, 지금 가지가 아직 굉장히 어립니다. 아, 날씨가 추워서 그랬는지 잘 자라지 않았네요. 이제 따뜻해지면 쑥쑥 자랄 것 같습니다. 그 사이에 얼갈이 배추씨를 좀 뿌렸습니다. 아, 가지하고 아, 토마토에 꽃이 좀 피었는데, 아, 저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고 비가 가끔 내리면 쑥쑥 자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토마토하고 고추모종입니다. 아, 여기 지금 묵힌 밭인데 장비 없이는 뭐 많이 개간하기 어렵습니다. 여기도 지금 풀밭이 무성합니다.